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오늘도 맛있는 영상을 가지고 온 걸리버
수갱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군산 맛집은 나 SNS 좀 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가봤을 법한 곳인데요. 군산 명산동에 위치한 스테이블입니다. 월요일에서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영업하고요. 마지막 주문은 2시까지라고 하네요. 현재는 저녁 영업도 하고 있는데 예약제로 운영한다고 해요.
스테이블의 뜻은 안정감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마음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빈티지 무드를 뿜뿜 내뿜는 곳입니다. 스테이블만의 감성으로 다양한 포토존을 가지고 있어서 감성 사진 찍기도 좋았고요. 특히 파스텔 핑크와 하늘색의 스테이블 벽면은 오묘하게 섞여있는 색감들이 스테이블의 빈티지 무드를 더 살려주는 듯 했습니다.
브런치 카페 겸 식사도 할 수 있는 스테이블은 제철 재료를 사용해서 계절과 어울리는 음식을 판매하는데요. 볼로네제나 감바스, 아보카도 샐러드 같이 상시로 만나볼 수 있는 메뉴들도 있지만 여름에 타코 샐러드나 가을에 따뜻한 샐러드, 겨울에 clam chowder처럼 계절에 어울리는 시즌 메뉴들도 다양하게 있다고 하니 다음 계절이 기다려지는 매장이 아닐까 해요. 매장은 대여섯 개 정도의 테이블로 이루어져 있고요. 테이블 수에 비해 손님은 많은 편이라서 웨이팅도 있을 수 있으니 오픈한 시간에 맞춰서 방문하시거나 저녁 예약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사장님이 다년간의 외국 출장에서 만난 각국의 음식들을 스테이블만의 방식으로 만들어 판매하는 메뉴들이 많은데요. 그중 무조건 시켜야 하는 스테이블의 베스트 메뉴는 바로바로 높게 쌓인 치즈의 비주얼마저 완벽한 볼로네제입니다. 볼로네제 같은 경우에는 다진 고기와 각종 야채를 토마토와 함께 5시간 이상 끓여 만든 파스타인데요. 오랜 시간 끓여낸 소스답게 깊고 진한 맛이 기가 막히는 것 같아요. 한 번에 섞어서 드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떠서 먹는 것을 추천해 주셨고, 파스타 면을 다 먹고 남은 소스는 빵에 찍어 먹기! 풍미가 가득한 소스가 입안 가득 들어가면 정말 행복 그 자체라고요.
고정 메뉴인 볼로네제 이외에도 시즌별로 만날 수 있는 크림 파스타나 오일 파스타 메뉴도 있습니다. 생합 봉골레 파스타는 겨울에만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매일 새벽 수산시장에서 사온 생합을 사용해 신선하고 풍미가 넘치는 클래식한 스타일의 봉골레 파스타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크림 파스타야말로 넘버원 아닌가 싶어요. 메뉴판에 있다면 꼭 시켜야 하는 메뉴 중 하나인데요. 꾸덕한 크림 소스가 녹진한 맛을 자랑하는 크림 파스타는 클래식 까르보나라, 소세지 크림 파스타, 섬초 크림 파스타 등 그때그때 공수되는 부가 재료에 따라 판매하신다고 해요.
또 많은 메뉴 중 제 최애 메뉴는 바로 오존과 콜라보해서 만든 sourdough 그릴드 치즈 샌드위치가 아닐까 하는데요. 월명동 오존 베이커리에서 만드는 sourdough를 사용해서 달큰하게 볶아낸 양파와 각종 치즈를 샌드에 아주 바삭하게 구워낸 샌드위치인데요. 치즈 애호가인 수갱에게는 정말이지 취향 저격이랍니다. 주문 시 요청하면 할라피뇨를 뺄 수도 있지만 자칫 느끼할 수도 있는 맛을 할라피뇨가 잡아주기 때문에 저는 빼지 않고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밖에도 통통한 새우살이 듬뿍 들어있는 감바스나 후숙시킨 아보카도와 어린잎 채소, 과일들이 듬뿍 얹어있는 아보카도 브런치 플래터 등이 있습니다.
요즘처럼 추운 날에는 겨울 시즌 메뉴로 차가운 속을 뜨끈하게 만들어줄 clam chowder를 판매하고 있어요. clam chowder에 담긴 생합과 포실포실한 감자가 정말이지 잘 어울려서 겨울 스테이블을 방문하시는 분들께는 꼭 추천하고 싶은 메뉴예요.
스테이블은 식사 메뉴 말고도 다양한 음료도 판매하는데요. 그중 소개하고 싶은 것은 스테이블만의 에이드가 아닐까 싶어요. 에이드 역시 제철 과일을 사용해서 직접 담그신다고 하는데요. 레모네이드나 시트러스 에이드 종류도 있지만 겨울에 금귤 에이드나 여름에 천도복숭아 에이드 같이 시즌에만 만날 수 있는 음료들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쁜 잔에 담아주시기 때문에 드시기 전 사진 하나 찍는 건 필수고요. 과육이 정말 가득 들어있으니 놓치지 말고 다 드시길 바래요. 아차차! 요청 시 탄산수 리필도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요즘엔 군산에서 만날 수 없었던 브랜드의 와인도 판매하고 있는 데다가 지역의 인근 가게들과 콜라보를 진행하기도 하고 플리마켓이나 빈티지 마켓 등 재밌는 행사도 종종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하고 빠른 정보는 사장님의 인스타를 통해 공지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테이블은 계절마다 새로운 메뉴와 시즌별 재미있는 이벤트로 손님들을 기대하게 하는 스테이블만의 매력이 가득한 곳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 의미에서 내일 점심은 눈과 입 모두 즐거운 스테이블이 어떨까요?
오늘도 맛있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맛깔난 꿀맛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